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다행히 별다른 변수 없이 예상대로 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상 이후에 안도 랠리를 펼쳤습니다. 오히려 예상을 뛰어넘는 파월 의장의 멘트가 나와주면서 랠리의 범위와 강도를 조금 더 높여줬습니다. 비트코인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회견 직후에 이만 삼천 달러까지 일시적으로 뚫어내면서 시장의 분위기를 한껏 반영했습니다. 뉴욕 증시 역시 파월 효과에 힘입어서 삼 대 지수 모두 일제히 급등하면서 안도 랠리를 펼쳤습니다. 월가의 공포지수로 불리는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 이 빅스 역시 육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서 이 같은 분위기를 잘 반영했습니다. 이번 파월 의장의 회견 내용을 보면 현재 미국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거시경제 정책 시나리오가 꽤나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점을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부분들은 파월 의장의 멘트 하나하나에 맥락적으로 담겨져서 이번에 공개가 됐는데, 인플레이션이 악화된다라면 더 공격적인 정책을 취할 수도 있지만 물가 상황이 안정될 가능성이 있고 그럴 경우에는 속도 조절에 나서겠다. 이런 전반적인 모든 상황들, 가능성들이 죄다 언급이 됐습니다. 파월 의장은 특히 바이든 대통령과 재닛 옐런 재무장관에 이어서 경기 침체에 빠지지 않았다라고 바라본다라는 입장 강조하면서 원팀의 모습을 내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관건은 곧 발표될 이 분기 지디피 결과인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파월 의장이 사전에 약을 치는 노력을 한 것도 상당히 눈에 띕니다. 그는 이번에 발표되는 지디피 수치가 속보치에 해당한다는 점을 굳이 강조하면서 속보치는 수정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희일비할 필요 없다, 이런 멘트를 날려주는 놀라운 화법을 선보였습니다. 미국의 성장률은 속보치와 잠정치, 확정치 이렇게 나누어져서 발표가 되는데 수정 가능성이 큰 속보치에 너무 호들갑 떨면서 반응할 필요도 없고 아직 침체 아닌데 괜히 속보치 보고 침체 단정할 필요도 없다, 뭐 이런 말을 해버린 겁니다. 역시 이 타고난 관우는 이런 데서 나오는 것이구나, 뭐 그런 생각을 갖게 만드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이 랠리를 벌이면서 이더리움과 이더리움클래식 역시 의미 있는 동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더리움이 지분증명 전환이라는 거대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고 이에 따른 반사 이익으로 이더리움 클래식도 아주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의 경우에는 과연 어디까지 랠리를 벌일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기술적으로는 의미 있는 기준점 이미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승이 bull trap일 수도 있다라면서 지금 단계에서보다 오십 퍼센트 하락 가능성, 이 폭락 가능성까지 언급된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완전히 엇갈리는 전망의 주인공이 된 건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미국 정부는 중간선거를 앞두고 시장을 달래는 노력을 아주 직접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점을 확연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은 쫄아있는 단계라기보다 더 큰 랠리를 대비해야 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바라보고 있는데, 각자의 투자 스탠스, 관점에 따라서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시면서 원하시는 목표 잘 달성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연준의 금리 인상 결정이 나온 직후부터 급반등을 시작하더니 파월 의장의 회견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더 속도를 붙였습니다. 이만 천 달러 부근에 자리하다가 일시적으로 이만 삼천 달러까지 뚫어냈으니까 단기적으로는 꽤 큰 폭의 급등을 이뤄냈다라는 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 이 자이언트 스텝에도 불구하고 이미 예상 가능했던 범위 안에서 이뤄졌다라는 점이 안도 랠리의 시그널로 작용한 게 일 차적인 반등의 원인이었고, 이 차적으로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여러 가지 상황을 다각도로 언급하면서 긴축 속도 조절에 나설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하며 시장의 반등 동력을 주입시켰습니다. 파월 의장은 올해 연말 금리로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를 제시했습니다. 그는 연준의 최근 금리 인상 속도는 매우 빠르고 규모가 컸지만 아직까지는 금리 효과를 느끼지 못하고 있다. 올 연말 기준금리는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가 적절하다라고 생각한다. 구월에도 큰 폭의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결국 회의를 하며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확신하기 어렵다. 다음 회의 전까지 있을 씨피아이 또 노동시장 데이터를 보고 금리 인상폭을 결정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어느 시점이 오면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안도 랠리에 아주 쐐기를 박아버렸는데, 연준은 중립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수급을 맞춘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연준의 방향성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 수급 균형을 통해 인플레이션을 제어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그 어느 시점이라는 것은 팔월과 구월에 등장하는 물가 상황 데이터가 완화되는 시점으로 바라볼 수 있고, 지금 단계에서는 일단 팔월 씨피아이의 경우에 칠월 대비 완화 가능성이 점쳐진다라는 점에서 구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이 아닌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가능성이 좀 더 우세한 상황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씨엠이 페드워치에도 아주 직접적으로 반영되어 있는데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은 하루 전보다 이십 퍼센트포인트 넘게 오른 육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확률은 삼십오 퍼센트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수 있다라는 멘트 하나가 이렇게 큰 파급 효과를 낳고 있는 겁니다. 파월 의장은 관운을 타고났다라는 평에 걸맞게 바이든 경제팀의 일원이라는 점도 확인시켰습니다. 미국 이 분기 지디피 발표를 코앞에 두고 경기 침체 우려에 대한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온 상황이었는데 그는 경기 침체 진입 여부와 관련해서 최근 월평균 사십오만 개 일자리가 증가했고 상반기에는 고용이 이백칠십만 건 늘었다라는 점을 고려할 때 경제가 침체에 빠지는 것이라는 견해는 타당하지 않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미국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있지만 현재 경기 침체에 빠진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경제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는 분야가 너무 많다라는 게 그 이유다. 이렇게 말하면서 바이든 대통령과 옐런 재무장관에 이어서 파월 의장까지 똑같은 멘트를 날려줬습니다. 둔화는 맞는데 침체는 아니다. 여기에 더해서 제롬 파월 의장은 곧 발표될 이 분기 지디피가 속보치라는 점을 강조하며 속보치는 큰 폭으로 수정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걸러서 받아들여야 한다, 이렇게 굳이 강조하며 탁월한 정치적 멘트까지 이렇게 날려줬습니다. 일 분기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성장에 이어서 이 분기에 애틀란타 연준의 추정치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가 만약 현실화될 경우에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에 따라서 이론적으로는 경기 침체 상황에 해당하게 되는데 어차피 속보이기 때문에 큰 의미 부여를 할 필요가 없다, 뭐 이렇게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의 성장률은 속보치와 잠정치, 확정치 이렇게 나눠져서 발표가 되는데 일차적인 속보치 가지고 호들갑 떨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디피 발표 이후에 벌어질 수 있는 충격 상황에 이 사전에 약치기 작업을 하는 모습까지 이렇게 선보였습니다. 일단 파월 의장이 이렇게 관운을 타고난 연준 의장다운 모습을 확실하게 시전시켜주면서 금리 리스크와 더불어서 지디피 리스크까지 어느 정도 핸들링하는 모습을 보여준 가운데 이제 칠월의 마지막 이벤트의 주인공은 다시 바이든 대통령이 됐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십팔 일 시진핑 주석과의 회담을 앞두고 있는 건데 테이블 위에는 참 많은 것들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중국 관세 완화 이슈로 상징되는 경제 이슈가 있고 대만 이슈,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 이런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같이 시장을 흔들 수도 또 안도하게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안건들인 만큼 이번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코로나 회복 기념으로 의미 있는 안도 시그널 이 팔월을 앞두고 시장에 확실하게 불어넣을 수 있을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지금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의 분위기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 먼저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비트코인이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인 이만 천칠백삼십팔 달러를 돌파해서 다시 대칭 삼각형 패턴에 진입했는데 최근에 삼각형 이탈을 bull trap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은 며칠 동안 지지선과 이만 사천이백칠십육 달러 사이에서 머무를 수가 있다. 매수 세력이 가격을 이동평균 위로 밀어올리면 이만 사천이백칠십육 달러 간접 저항까지 상승할 수 있고, 황소 세력은 새로운 움직임을 알리기 위해서는 이 부근의 저항을 제거해야 한다. 만약 가격이 이동평균에서 다시 하락할 경우에는 만 팔천육백이십육 달러까지 하락한 뒤에 만 칠천육백이십이 달러까지 후퇴도 가능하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강세 전망을 견지해왔던 차트 분석가들은 더 전폭적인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익명의 분석가 인컴샤크의 경우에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이렇게 밝히면서 지금 상황에서 최근 진입한 현물 매수자들이 모두 수익을 내고 있을 것이다. 이제 변동성 리스크가 해소됐기 때문에 midterm 랠리를 진행할 수 있다. 다음은 삼만 달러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이 양반은 미국 중간선거 랠리가 당연히 올해에도 벌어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면서 이번 여름 시즌을 축적 단계로 규정하고 올해 연말에 비트코인이 사만 달러 부근까지 상승하면 그때 매도할 거라는 계획을 공개한 상태입니다. 이 양반은 지금 칠월 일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하루에 매일 이 천 달러씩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익명의 분석가 크레더블 크립토의 경우에는 이제 retest 단계로 진입을 했다. 차트에서 빨간색 영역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하게 되면 매우 큰 강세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지금은 하락 추세에 대한 retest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함께 공유한 차트를 보면 혹시라도 다시 만 구천 달러까지 후퇴하더라도 여기까지는 홀딩 구간에 해당하고, 만약 이만 이천칠백 달러에서 반등해서 이만 오천 달러 위로 올라설 경우에는 추가 랠리가 벌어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점이 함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마이클 반데포페의 경우에는 서머 랠리의 세 가지 상황을 간단히 정리했는데, 먼저 이번에 파월 의장의 정책이 비둘기파적이고 데이터 의존적이라는 점이 확인된 상황, 그리고 이더리움 병합이 구월로 예정된 상황, 또 쓰리에로 캐피털과 셀시우스 사태 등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 이렇게 세 가지 상황을 정리하면서 이더리움의 목표 가격을 이천사백 달러로, 또 비트코인은 이만 팔천 달러에서 삼만 달러 사이로 제시했습니다. 지금의 분위기만 놓고 보면 이 정도 구간까지는 어렵지 않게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의 안도랠리와 더불어서 이더리움 역시 다시 천육백 달러 위에 자리한 상황입니다. 현재 간접 저항 라인은 천칠백 달러 부근에 자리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라케시 우파드야이는 이 구간을 뚫어낼 경우에 잠재적인 추세 변화를 보여줄 수 있고 이후에 이천 달러까지 랠리할 수 있다. 반면 황소 세력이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이 자리한 천사백육 달러에서 강한 반등을 이뤄내지 못할 경우에 공격적인 매수가 부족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이럴 경우에는 천이백팔십 달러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이후에 천 달러까지도 후퇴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지분증명 전환 이슈와 관련해서 가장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고 있는 게 단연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 채굴자들이 이더리움 클래식 채굴로 전향해서 이더클의 네트워크 성능이 더 향상될 거라는 기대감이 자리하다 보니까 이더리움보다 이더클의 반등폭이 훨씬 큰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더클은 하루 사이에 삼십 퍼센트 수준의 폭등 상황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더리움 클래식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두 가지 엇갈린 전망이 제시된 상태입니다. 먼저 유투데이의 경우에는 긍정적인 부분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유투데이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백 일 이동평균이 자리한 이 중요 저항선을 테스트하고 있는데 여기를 돌파할 경우에 추가 상승이 기대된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백 일 이동평균을 넘어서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후에 경험하지 못한 강세 추세로 진입하게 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게 성공할 경우에는 심리적 레벨인 삼십 달러에서 저항에 직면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더리움 클래식은 연준의 금리 인상 발표 이후에 이백 일 이동평균이 자리한 이십칠 달러 부근은 진작에 돌파했고 심리적인 레벨 삼십 달러까지도 이미 넘어선 상태입니다. 삼십 달러 위에서의 주요 저항은 오십 주 이동평균이 지목됐는데 이게 지금 삼십칠 달러 부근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더클은 지난 이십 주 동안 오십 주 이동평균을 딱 한 번만 돌파했을 정도로 이 구간에 대한 저항이 상당히 견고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여기까지 뚫어내는 상황을 확인해 준다라면 의미 있는 추가 랠리에 대한 기대감 역시 더 고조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지금 유투데이는 하고 있는 겁니다. 반면 코인텔레그래프의 경우에는 최근 이더리움 클래식의 반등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 bull trap과 유사하다라면서 오십 퍼센트 하락 가능성에 주의해야 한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만약 bull trap이 확인될 경우에 이더리움 클래식은 십삼 점 육오 달러까지 다시 하락할 수 있다. 이건 지금 시세 대비 오십 퍼센트 수준의 하락을 의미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비탈릭 부테린이 이더 채굴자들이 이더클로의 이전을 고려할 수 있다. 이더클은 훌륭한 체인이다. 이렇게 언급한 뒤에 폭등을 했는데 지난 유월부터는 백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상승한 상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오월 기록한 백칠십오 달러 고점 대비 지금의 시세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 빠진 수준인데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엄밀히 따지면 bull trap에 해당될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마냥 추가 랠리에 대한 기대감에 빠지는 것보다는 이런 우려 상황 가능성도 존재한다, 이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장에 활기가 불어넣고 있다라는 점은 그 강도와 상관없이 참 반갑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 분석가들의 전망처럼 이제 본격적인 여름 안도 랠리의 시작점이 이렇게 자리하게 될 수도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시고 분석하시면서 의미 있는 목표 잘 일궈내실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